안녕하세요. 무전기프로 하나통신입니다. 오늘은 아미스의 D four hundred 디지털 무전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미스 D시리즈 무전기는 산업현장, 공공안전을 위한 사용자에게 보다 편리하고 효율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도록 설계되었으며 국내에서 직접 생산하여 확실한 에이에스를 보장합니다. 주요 특징으로 첫째, 탁월한 그립감. 작고 슬림한 크기, 아미스만의 유선형 디자인으로 그립감이 탁월하여 사용이 아주 편리하고 조작이 간편한 모델입니다. 둘째, 국산 디엠알 무전기. 천이십사 채널과 삼십이 그룹의 넓은 주파수와 오 와트 고출력으로 혼신 없이 넓은 통신 반경을 커버하고 파워풀한 스피커의 강력한 사운드와 commander 기능으로 잡음 없고 선명한 통화 품질을 제공합니다. 셋째, 대용량 배터리. 이천육백 밀리암페어 대용량 리튬이온 배터리를 적용하여 한 번 완충으로 열여섯 시간 이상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 후엔 거치식으로 편하게 충전할 수 있습니다. 넷째, 엘이디 라이트. 전면에 엘이디 램프가 내장되어 있어 어두운 곳이나 야간에 편리합니다. 다섯째, 다양한 편의 기능. 유무선 cloning 기능, 이중감시 기능, 단독 근무 기능, 소금 모드 기능, 음성인식 기능, 에스엠에스 문자 기능, 패스워드 잠금 기능, 비상 사이렌 기능 등 업무에 유용한 다양한 부가 기능을 지원합니다. 기본 구성품으로 무전기 본체, 안테나, 배터리, 충전기, 아답터, 벨트 클립, 손잡이끈, 가죽 케이스, 설명서 각 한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액세서리 잭에 경호용 이어마이크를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어마이크 구매 시엔 옵션에서 D타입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상으로 아미스의 D four hundred 무전기에 대해 소개해드렸습니다. 구입 시 무선국 허가신고도 무상으로 대행해드리고 있으며 제품에 대한 문의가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